오늘 먹방 치즈 스노윙 치킨, 그리고 야채 스노윙 치킨, 그리고 이거는 시장 만두 야무져. 어, 우리 시장에 있는 아저씨들, 어깨 떡살 넓은 아저씨들이 장인의 손길이 담겨있는 이 시장 만두 먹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참았어. 잘했어, 찬이 잘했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떡, 떡볶이인데 다 불어 터졌습니다. 근데 괜찮아, 좋아요. 어차피 이거를 만두로 찍어 먹기 위한 도구일 뿐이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콩나물 뒷반찬인데 그냥 이것만 먹으면 느끼하잖아. 좋아요. 저는 항상 센스쟁이. 그러니까 콩나물까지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늘 새벽에 원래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가져왔어요. 이거는 이제 롯데리아에서 처음 시작해본 원조 빅불버거, 빅불버거, 그리고 이거는 핫크리스피 버거, 그리고 불고기 버거가 먹고 싶었는데 불고기 버거가 무슨 뭐 다 떨어졌다 해가지고 십 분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그냥 새우버거 가져왔어요. 아, 좋아요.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야무지게. 아, 얼음 동동 콜라 한번 싹 마시고. 아, 어, 느낌 다 빠졌어. 음, 탄산이 하나도 없어. 음, 음, 이거 먹고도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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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만두. 음, 음, 미쳤어. 정말 맛있다. 음, 음, 음. 참아, 참아, 참아. 음, 음, 음. 이거는 고기 만두, 이거는 김치 만두. 김치, 고기. 음, 음, 음. 아, 음. 이 만두가 여러분들 시장 만두예요. 그래가지고 속이 알차. 하나에 오백 원짜리인데 아주 맛있어. 아, 이 떡볶이 국물 좀 많이 달라고 했는데 떡볶이가 국물 다 마셔버렸어. 음, 찍어 먹으려고 했는데. 아, 여러분 적응하셔야 돼요. 이제부터는 정말 받았다.
형님! 예?
다 전화해.
예? 뭐야? 어, 형님!
왜?
콩나물 좀 드실래요?
어?
콩나물 좀 드실래?
아, 아우, 끈적끈적해.
끈적끈적해? 뭘 끈적끈적해? 내 방이 얼마나 깔끔한데.
아니, 어떤 거?
으. 콩나물.
아, 콩나물이야.
먹을 거 없어.
어, 있잖아. 맞네.
아이고, 나 퍽퍽살이야, 퍽퍽살.
아, 필요 없어. 퍽퍼살.
아, 필요 없지? 응, 가. 응.
아니, 퍽퍼살 필요, 아니,
아, 콩나물 주라고 불렀으면 나 콩나물 드리라고.
그래, 이거 먹을게.
응? 응, 그거 하나 먹고 가. 어?
이거 뭐야? 너, 응? 딱 있네. 내가 가져가라고.
어?
뭐?
저 분명히, 저 분명히 저거, 저 다 먹은 다음에 또 먹으러 온다. 저 막아놔야 돼. 어이씨, 아니씨. 어, 이거 내 라면 그릇인데 라면 그릇 가져가네? 아, 저거, 분명히 저거 맛 보고, 어? 백 퍼센트 다시 온다고요. 어, 한 번으로 안 끝날 애야, 쟤는. 독한 애라서. 바지 예쁜데? 그 소리 하지 마세요. 그 소리 하지 마세요. 어휴, 그 소리 하면 정말 여러분 큰일 납니다. 정말로 큰일 나요. 정말로. 아, 왜 여러분 자꾸 전화하라고 해가지고 괜히. 근데 괜찮아. 퍼퍼살만 가져간 것 같아. 어. 어, 퍼퍼살, 다 퍼퍼살이네? 아이씨, 퍼퍼살. 너 뭐 턱 아픈다, 퍼퍼살 먹으면? 음, 개이득이야. 아주 개이득이야. 아이고. 음, 새우버거네, 음. 아, 난 불고기 버거가 먹고 싶었는데, 여러분, 새우버거를 줬어. 음. 한번 이렇게 먹어볼게요.
아, 어, 아주 좋아. 탄산 맛. 왠지 모르게 불쌍해? 왜요? 왜 불쌍해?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있는데, 이렇게. 그렇다? 왜?
콜라.
콜라? 어.
콜라 괜찮지?
어, 그럼.
나 못 들었게 말하는 거야?
아니, 그냥 거기 놔둔 거지.
네.
음. 아, 얼음 동동 띄워준 거 드세요? 응. 이건 내 거. 왜?
탄산이 없어.
어? 뭐가 없어?
탄산, 탄산.
탄산이 없어?
응.
아니, 이건 안 돼, 이거는 근데. 어.
아, 이거 그 큰 거 그거지?
아니야, 무슨 소리야. 그거 그냥 얼음 넣어가지고 탄산 다 빠졌네. 아까 이거 좀 넣는 건데. 근데 뭐 하세요?
응?
아까부터 슬금슬금 제거 밖에 훔쳐먹는 것 같은데, 어, 이제 가세요. 안 될 것 같아. 정말로, 이제 정말로 나 화날라 그래. 막 슬슬 조금 기분 나빴는데, 아, 진짜 안 되겠어. 어.
아, 안 먹을게.
안 먹을 거지?
퍽퍽살이야?
버섯살, 버섯살.
퍽퍽살이네?
응.
응, 단무지 하나만 가져갈게.
단무지? 단무지 뭐 괜찮아. 뭐 아홉 개나 있으니까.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응.
그 퍽퍽살 내가 먹으면 좋은 거잖아.
어?
좋은 거잖아, 퍽퍽살 먹으면.
아, 근데 이렇게 누가 이렇게, 어? 뭔가 이렇게 있어야 마음이 든든해. 없으면 불안해.
있잖아, 이게 많아.
어, 어. 이제 먹지 마, 형님.
응, 응.
어, 진짜로 불안하단 말이야. 막 이렇게 진짜 막 숨 돌리고.
아니, 단무지라 했나, 내가?
단무지.
깍두기. 응.
단무지.
깍두기.
그게 그겁니다. 무슨 야구소년님. 아, 왜 그러세요? 정말로. 또다시 백 개. 당신은 내 마음에 백 점.
응.
두근두근 사랑해요, 슈퍼맨!
야구소녀님.
어, 어, 이거 아니지. 어, 어. 에, 아니, 이게 슈퍼맨이길래, 예?
야구소녀님. 야구소녀님.
예.
야구소녀의 줄임말은?
야소.
어, 야소. 응. 아, 갑자기 생각나서.
응, 노잼이네. 노잼.
응.
자리 깔겠다, 그러다 정말 돗자리?
응, 이게 안 되려고. 헬스가 다리 갔잖아. 이 바지 누구 거야? 바지 주인 누구야?
그래?
바지 주인 누구야?
형님.
그지?
응.
응. 바지 주인 빌렸으면. 응.
어, 그럼 바지 벗겠습니다.
아니야, 입어!
아, 바지 벗겠습니다. 저 가세요. 저 정말 바지 벗었으니까 가세요.
아니, 아니, 갈게. 갈게.
응, 가세요, 빨리.
입어, 빨리.
가세요.
입어, 입어. <laughs> 빨리 입어.
굉장히 기분 나쁜데? 아유, 저때 바지 가지고 그러십니까, 형님? 엄마가 내 바지 빨았는데, 반바지 그거 하나 있는 거 빨았는데, 하, 가족끼리 반바지 하나 빌려주는 것도 안 됩니까? 음. 오, 이제 좀 불 같네. 불이 일일구였지.
돈이와 원크님 별풍선 백 개.
<laughs> 어, 어, 딱 보이고 좋았어. 좋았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옷 버린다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 옷은 항상 협찬받는 거, 여기 나이키 보이시죠? 여기 나이키 돈이티비 써져 있는 거. 여기서 항상 이제 협찬받는 옷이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어. 빨리 빨리 엄마 이제 올 때 됐다. 옆집이다. 어우씨. 어, 옆집, 어, 옆집, 옆, 옆, 옆집 아줌마 왔습니다. 좀 덜 익었네? 어, 좀만 더 익어라. 저는 여러분들 음식계의 대부라서 그냥 이게, 이게 한순간 이렇게 넘어올 때 소리만 들어도, 어? 딱, 딱, 어, 아직 안 익었네. 딱 그 느낌 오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따라하면 안 돼요. 항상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한, 한 가닥씩, 라면의 묘미가 뭡니까? 이렇게 초보들이 하는 거. 라면 끓일 때 이렇게 한 가닥씩 해가지고 그러니까 먹어보는 거. 사실 이 한 가닥이 제일 맛있거든. 음, 아직, 근데 아직 안 익었기 때문에, 음, 조금만 익힙시다. 그리고 이 너구리는 쫄깃쫄깃 오동통통 너구리 아니겠습니까? 살짝 설익었을 때 먹기 시작해야 다 먹을 때쯤은 완벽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모든 라면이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설익었을 때 다 익기 전에 딱 조금 그 전에 꺼내가지고 먹기 시작해야 정말 끝날 때까지 맛있는 라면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다 익은 다음에 먹잖아요. 그럼 나중에 먹을 때는 막 다 불어 터져가지고 안 돼요. 살짝 설익었을 때 그때 딱 꺼내가지고 야무지게 먹어보면 그때부터 맛있어요. 응? 아우, 무섭네. 떡볶이? 어? 떡라면? 아, 왜 이거? 아, 아, 너구리가 맛있어.
아, 만두가 아까 여기 있었는데? 어, 그렇지, 여기 만두 있네. 어? 만두가 두 배가 됐어. 어머, 엄청 커졌어. 어, 반 개를 넣었는데 하나가 돼서 나왔네? 아주 마음에 들어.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좋아요. 자, 아, 좋다. 자, 찬밥 좀 있나 보고 와야지. 음, 바닥에 라면 국물 흘렸네? 자, 깔끔한 사람이니까 흘리면 바로바로 치워야지. 콩나물, 어, 근데 미안하다, 콩나물아. 아, 내가 널 너무, 어, 찬밥 신세했구나. 미안하다. 왔다. 왔어? 다 끝났어. 이제 다 먹었어. 치울 거야. 그럼 내일, 내일 쉬어?
그러니까 제발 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나 좀 살자. 나 못 살겠다. 나 때문에.
아니, 오늘 그냥 집에서 밥, 내 방에서 밥 먹었어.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못 살겠어. 내가 죽을 것 같아. 너 때문에. 지금 왜 내가
나 방에서 밥 먹은 거야, 그냥.
제발 좀 그렇게 좀 하지 마야.
어, 긴장하면 좀 방구를 껴가지고.